뭘 해도 화제가 되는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가 불과 몇 개월 사이에 13kg을 감량했다고 해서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단시간의 체중 감량 비결은 fasting, 즉 간헐적 단식과 같은 공복 유지, 오젬픽, 위고비, 그리고 맛있는 음식 멀리하기라고 공개했습니다. 누구나 다 하는 체중 감량 방법과 다른 특별한 것은 오젬픽, 위고비입니다. 그가 오젬픽, 위고비라는 두 단어를 언급하면서 덴마크계 회사인 노보노디스크가 만드는 위고비는 의사의 처방을 받아야 하는 전문의약품임에도 불구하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타이레놀처럼 유명해져 버렸습니다. 그가 오젬픽과 위고비를 동시에 사용한 것으로 오인할 수도 있을 텐데요. 실제로 그가 사용한 비만 치료제는 위고비입니다. 오젬픽과 위고비는 동일한 물질 세마글루타이드로 구성되어 주사제로 판매되고 있다는 점에서는 똑같습니다. 다만 오젬픽은 제2형 당뇨 치료제로 사용되는 제품이고 위고비는 비만 치료제로 사용되는 제품인데요. 이 둘의 차이는 주 성분인 세마글루타이드의 용량이 다를 뿐입니다. 세마글루타이드가 당뇨와 비만 치료제로 동시에 사용된 최초의 물질은 아닙니다. 이와 유사한 물질로 그 이전에 리라글루타이드, 또 더 이전에 개발된 엑세나타이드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다만 엑세나타이드는 현재는 당뇨 치료제로만 시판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비만 치료제로 리라글루타이드를 주 성분으로 한 삭센다가 판매되고 있는데요. 삭센다가 매일매일 주사를 맞아야 하는 반면에 위고비는 주 1회로 주사 횟수를 현격하게 줄인 제품입니다. 즉 위고비는 삭센다의 업그레이드 버전, 바꿔 말하면 세마글루타이드가 리라글루타이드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왜 우리나라에서는 매일 주사를 맞아야 하는 삭센다만 판매하냐고요? 위고비는 한 사이클인 16주에 약 800만 원 정도의 비용을 지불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없어서 못 팔 정도로 공급이 딸립니다. 그러니 허가만 받아놓고 실제 판매는 안 하고 있는 상황이지요. 이 두 물질 모두 노보노디스크가 특허를 통해서 독점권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 이 회사는 그야말로 떼돈을 벌고 있습니다.
이에 뒤질세라 새로운 경쟁자 미국 제약회사인 일라이 릴리는 세마글루타이드와 유사한 물질인 티르제파타이드라는 물질을 주성분으로 한 마운자로를 들고 나왔습니다. 마운자로는 당뇨병 치료제 제품이고 비만 치료제 제품명은 젭바운드입니다. 이 또한 주사제입니다. 도대체 어쩌고저쩌고 타이드라는 이름을 가진 이 물질들이 무엇이기에 제2형 당뇨와 비만에 모두 사용할 수 있으며 특히 비만 치료에 있어서는 신의 약이라고까지 불리울까요? 이 제품들의 물질명 엑세나타이드, 리라글루타이드, 세마글루타이드, 티르제파타이드에는 동일한 접미사 타이드가 붙어 있습니다. 이는 아미노산으로 구성된 펩타이드라는 의미입니다. 펩타이드는 두 개 이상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된 물질로 단백질보다는 아미노산 개수가 훨씬 작은 경우를 가리킵니다. 즉 단백질의 일종이긴 하지만 아미노산 개수가 단백질처럼 수백 수천 개가 아닌 아주 아주 작은 단백질을 펩타이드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언급한 물질들은 인체가 원래 가지고 있는 GLP-1, glucagon like peptide 1이라는 호르몬의 작용을 흉내낸 GLP-1의 유사체들입니다. 이를 바꿔 말하면 GLP-1이 결합하는 GLP-1 수용체에 작용하는 작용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유사체 혹은 작용제란 생긴 것은 조금 달라도 동일한 기작을 나타내게 하는 물질을 가리키는데요. 먼저 GLP-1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GLP-1은 장을 구성하는 세포 중 하나인 L세포 그리고 뇌의 시상하부 등등에서 만들어지는 프로글루카곤이라는 단백질의 한 부분입니다. 이 프로글루카곤은 특정 효소들에 의해 절단되어 다양한 종류의 펩타이드로 재탄생하는데요. GLP-1은 그렇게 잘린 펩타이드의 한 종류입니다. 1987년 란센 잡지에는 이 GLP-1이 기존에 알려진 GIP 호르몬보다 더 강력하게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킨다는 내용을 담은 한 편의 논문이 실렸습니다. 이 논문을 통해 GLP-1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기능을 가졌다는 것이 밝혀졌는데요. 논문에서 비교 대상으로 삼고 있는 GIP도 장에서 만들어지는 호르몬의 한 종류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장세포에서 만들어지는 여러 호르몬들 중에서 GIP와 GLP-1 모두 인슐린 분비를 촉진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두 호르몬은 인슐린을 만드는 췌장의 베타세포에 작용할 것입니다. 즉 베타세포가 가진 GLP-1과 GIP 각각의 수용체에 이 호르몬들이 결합하면 독립적으로 일련의 신호 전달이 일어납니다. 이 신호 전달의 결과 혈액 내 포도당을 세포 내부로 끌고 와 소모하는 기능과 인슐린 분비 기능이 증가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두 신호 전달 중에서 GLP-1에 의한 신호 전달이 더 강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이 두 호르몬이 동시에 작용한다면 더 강력하게 포도당 소모와 인슐린 분비 증대가 일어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혈당 감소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는 이 호르몬들을 지속적으로 작용하게 만들 수 있다면 아주 탁월한 제2형 당뇨 치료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요, 이 호르몬들은 모두 아미노산으로 구성된 펩타이드입니다. 펩타이드의 문제는 인체 내에서 금방 사라진다는 것이지요. GLP-1의 반감기는 고작 2 내지 3분 정도에 불과합니다. 즉 만들어지고 2, 3분이 지나면 절반이 분해되어서 기능을 못한다는 것이지요. 지금 보는 그림은 GLP-1의 아미노산 서열인데요. 우리 인체 내에는 GLP-1의 두 번째 아미노산인 알라닌을 인식하는 DPP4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있습니다. 얘는 GLP-1을 보자마자 댕강하고 이 부위를 인식해서 잘라버립니다. GLP-1의 기능이 사라지는 순간이지요. 더 이상 쓸모가 없게 된 펩타이드의 잔해들은 여러 단백질 분해 효소에 의해서도 무작위적으로 잘려질 것입니다. 따라서 GLP-1을 치료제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능은 유지하되 무조건 단백질 분해 효소로부터 보호하는 변형이 필요할 것입니다. 특히나 DPP4가 인식하는 알라닌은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든지 무조건 보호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탄생한 GLP-1 유사체가 아스트라제네카가 상업화한 당뇨 치료제 엑서너타이드입니다. 엑서너타이드는 그 출발이 사람의 GLP-1이 아닙니다. 얘는 미국 애리조나 소노라 사막에 사는 독을 가진 큰 도마뱀의 침샘에서 분리한 펩타이드로 애초부터 사람의 GLP-1과 아미노산 서열이 다릅니다. 특히나 DPP4가 공격하는 알라닌 부분이 글라이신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뒤쪽에 사람의 GLP-1과 완전히 다른 아미노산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변형된 아미노산 서열로 인해서 인체 내에서 비교적 긴 반감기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한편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앞쪽에 10개 정도의 아미노산 서열과 일정한 간격을 두고 나타나는 아미노산의 종류가 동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통된 아미노산으로 인해서 정상적인 기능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렇게 사람의 GLP-1과 유사한 엑세나타이드의 반감기는 2분이 아니라 30분이나 되는데요. 이를 조금 더 변형한 시판되고 있는 약물은 이보다도 더 긴 약 3시간의 반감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보노디스크가 특허권을 가지고 있는 리라글루타이드는 다른 방법으로 GLP-1을 보호합니다. 그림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사람의 GLP-1 아미노산 서열을 거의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요. 중간에 긴 지방 사슬을 붙여놓았습니다. 우리 혈액에는 알부민이라는 거대 단백질이 있는데요. 이 알부민은 지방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지방만 보면 달려가서 엉겨붙습니다. 그래서 GLP-1에 지방사슬을 붙이면 알부민이 달라붙어서 DPP-4와 같은 단백질 분해 효소들이 잘 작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지방사슬만 붙여도 GLP-1의 반감기는 엄청 엄청 길어집니다. 세마글루타이드는 리라글루타이드를 조금 더 변형한 것인데요. DPP-4가 인식하는 두 번째 아미노산인 알라닌을 인공합성된 다른 아미노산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이렇게 알부민에 의해서 단백질 분해 효소의 공격을 피하고 치환된 아미노산으로 인해서 DPP-4의 공격을 피할 수 있는 이중의 방어막을 장착한 세마글루타이드는 인체 내에서 최소 일주일 정도 유지됩니다. 한편 일라이릴리의 티르제파타이드도 치환된 아미노산 그리고 지방사슬이라는 세마글루타이드와 동일한 방어 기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반감기는 세마글루타이드와 유사한 일주일 정도입니다. 그런데요, 다른 GLP-1 유사체에 없는 아미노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라색으로 표시한 아미노산 서열로 이 서열은 오로지 GIP에만 있는 서열입니다. 즉, 이 물질은 GLP-1과 GIP 수용체를 동시에 자극해서 더 빠르게 혈중 포도당 농도를 감소시키고 더 강하게 인슐린 분비를 자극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제2형 당뇨 치료제로 사용하기 위해서 개발된 GLP-1 유사체들이 당뇨보다는 오히려 비만 치료제로 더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당뇨 치료제가 가지는 혈당 감소만으로는 탁월한 비만 치료제가 될 수는 없습니다. 이는 GLP-1이 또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다른 기능을 밝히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GLP-1 수용체가 어느 조직에 발현되는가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지금 보는 그림은 GLP-1 수용체가 발현되는 조직 또는 기관을 표시한 것인데요. 췌장 이외에도 심장 근육과 뇌에서도 상당한 양으로 발현됩니다. 더불어 일부 논문에 따르면 소량이기는 하지만 간세포에서도 발현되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뇌에서 발현되는 양의 패턴을 보면 척수와 연결된 연수, 뇌교, 그리고 시상하부로 이어지는 뇌줄기 영역 전체에서 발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GLP-1 수용체의 발현 양상을 통해서 장에서 만들어지는 GLP-1이 뇌줄기 영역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러한 직접적인 영향과 더불어 신경세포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 간접적으로도 신호 전달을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GLP의 뇌 줄기 부분에서의 직접 또는 간접적인 신호 전달 과정 중 가장 잘 알려진 부분은 활골핵에서의 신호 전달 과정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활골핵에는 두 종류의 신경세포가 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하나는 배고픔을 활성화하는 신호물질을 생산하고 다른 하나는 포만감을 증대시키는 물질을 생산하는 신경세포입니다. 그런데요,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GLP-1 수용체는 오로지 포만감을 활성화시키는 신경세포에만 존재합니다. 이렇게 직접적인 방식으로 포만감을 증대시키는데요. 그렇다고 배고픔을 활성화하는 신호전달 물질을 만들게 그냥 내버려 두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는 GLP-1 수용체를 가진 다른 신경세포를 활성화시켜서 가바라는 신호 전달 물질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차단시켜버립니다. 이러한 신호를 통해서 포만감 신호가 활성화되고 배고픔 신호가 감소되어 결국은 배고픔을 거의 못 느끼게 되는 것이지요. 이는 개인의 먹고자 하는 욕망을 줄여서 실질적인 음식물 섭취 감소로 이어지게 됩니다. 사실 지금 언급한 활골핵에서의 GLP-1에 의한 신호 전달은 그렇게 강력하지 않다는 여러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뇌줄기 영역 여러 곳에는 GLP-1 수용체를 가지고 있어서 직접적으로 강력하게 음식물 섭취를 줄이는 세부 영역, 예를 들면 시상 하부의 배고픔 센터 등이 있는데요. 이런 내용들은 기회가 되면 다시 다루겠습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GLP-1 유사체들은 애초에 당뇨 치료제로 개발되었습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GLP-1 유사체들의 배고픔을 느끼지 못하게 만드는 기작이 밝혀지면서 이렇게 비만 치료제로 확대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앞서 GLP-1 수용체가 심장이나 간 등에서도 발현된다는 것을 언급한 바 있는데요. 이는 이 물질들이 심장과 간 관련 질환에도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2023년 네이처 잡지에 실린 이 리뷰 논문에서는 GLP-1 유사체들이 심혈관 질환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다양한 연구 결과들을 정리해 놓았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볼 때 이 약물들이 심혈관 질환 치료제로 사용될 날도 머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GLP-1 유사체들은 현대인의 대사질환, 비만, 당뇨, 심혈관 질환 등을 드라마틱하게 해결할 수 있는 약물인지도 모릅니다. 물론 부작용도 있습니다. 너무 굶어서 생기는 현기증이나 울렁거림, 음식물 섭취 감소에 따른 변비 등의 부작용은 일상적인 부작용일 것입니다. 물론 일부에서는 위가 잘 움직이지 않는 위무력증이 보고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더 큰 부작용으로 제시되고 있는 것은 자살 충동과 자해 행동입니다. 이 물질들이 뇌에 장시간 작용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문제점들이 제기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유럽에서 GLP-1 유사체 사용과 자살 충동과의 연관성을 조사 중인데요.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이 물질들의 탁월한 체중 감량 효과로 인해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대세의 흐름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런데요, 주사제로 사용해야 한다는 점이 매우 매우 아쉽습니다. 이 물질들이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알약으로 먹으면 위에서 다 분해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주사제로 사용한다고 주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이미 경구용으로 투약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은 약물 전달 시스템 개발을 통해서 해결했습니다. 단적인 예로 세마글루타이드를 주 성분으로 한 리벨서스라는 이렇게 알약으로 생긴 당뇨병 치료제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투여하기 편한 경구용을 두고 왜 굳이 어려운 주사제로 판매를 하는 것일까요? 이를 개발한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는 연구개발비를 다 회수할 때까지 계속 비싼 주사제로 판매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또 하나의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인간의 근본 욕망인 먹는 즐거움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고대 로마인들은 먹는 즐거움을 만끽하기 위해서 토하는 방을 만들어 놓고 실컷 먹고 난 뒤에는 그 방에 들어가서 토한 후에 또 먹었다고 합니다. 이 먹는 즐거움은 그들만의 욕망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기본적인 욕구이기도 합니다. 이 기본적인 욕구가 충족되지 않을 때 우리는 자살, 자해 등의 그런 행위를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불량엄마 과학수다 비만의 과학편 GLP-1 유사체 먹는 즐거움이여 사라져라 이었습니다.